내가 만드는 행복. 용서를 하는 방법 중 하나는 용서 편지를 쓰는 것이다. 나에게 상처를 준 사람에게 진심을 담아 용서 편지를 써보자. 만일 용서를 해줄 사람은 없고 내가 용서를 구해야 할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용서를 구하는 편지를 써보자. 진심으로 용서하거나 간절히 용서를 구하는 솔직한 마음을 담아 용서 편지를 써보자. 보내지 않아도 용서 편지를 쓰는 것만으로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고 행복해진다고 합니다. 용서에는 다른 사람을 향한 용서도 있지만 나 자신을 향한 용서도 있다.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고 그로 인해 피해를 본 사람에게 사과하고 같은 잘못을 다시는 반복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하면서 자신을 용서하게 되면 자신을 억눌러왔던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된다. 이제 내 자신에게 진심으로 괜찮아 라는 말과 함께 용서하며 위로하는 말을 편지로 써보자. 자기 자신에게 관대한 사람은 남에게도 관대함을 베풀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도 자신에게도 관대하고 남에게도 관대한 그런 용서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이 돼보는 게 어떨까요? 생각 넓히기. 용서에 대한 강의를 듣고 난 후에 한 사람이 교수에게 물었다. 교수님, 왜 용서해야 하는지 잘 들었는데요. 용서하기 전에 그 사람을 한 대만 때려주면 안 될까요? 그래야 속 시원할 것 같은데요. 많은 사람이 이 사람의 심정에 동의할 것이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혼내주고 복수하고 싶은 마음을 떨치기는 쉽지 않다. 남아공의 넬슨 만델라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해 연설을 했다. 만델라는 각국의 주요 인사들이 참석한 그 자리에 자신이 27년간 수감되어 있었던 감옥의 간수 3명을 초대했다. 어떻게 그들을 용서할 수 있었는가라는 질문을 받고 만델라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다. 감옥문을 나가는 순간 나는 그 사람들을 계속 미워한다면 여전히 감옥에 갇혀있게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용서하지 않으면 우리는 분노와 증오라는 감옥에 계속 갇히게 된다. 기억하자. 용서는 그 사람을 위한 것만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것임을. 내가 나에게 줄 수 있는 가장 위대한 선물이 바로 용서이다.